메모?
만지지 마, 손으로.
왜? 뭐 써보고 싶은데? 보자. 아빠 봐봐. 거울 봐봐. 어때?
멋있어.
멋있어? 너무
서 여기 또 왔네, 그치?
여기 높이 마을이야?
아니, 여기는 중식당이야.
어. 무슨 아니야?
음.
저번에 이거 도졌지.
맞아. 여기 무슨 브랜드 이름이 뭐지? 만다린?
음.
나도.
다 먹었어? 손 줘봐. 저 너무 많이 안 만졌으면 좋겠어, 아빠는.
눈으로 보세요, 눈으로.
귀여운 할머니가 있었어요. 할머니가 빨간 모자를 선물해 주셨죠. 와, 마음에 썩.
엄마.
저는 뭔가 달라진 게 없어 보이지만 한 거고요. 서는 이렇게 뽀글뽀글 머리에다가 이렇게 뽀글
보글보글 했답니다.
왕관을 꽂았어요.
왕은 그랬어요.
뿌이!
뿌이. 티아다 꼭꼭꼭꼭 도망다. 하드 없고 없고 비 어디 어디 숨었니?
<laughs> 지가 박자 맞춰 고개로.
꼭꼭 숨어라.
<laughs> 서 지금 뭐해요?
이거 빼빼로 만들기.
빼빼로 만들기 해본 적 있어?
네.
언제? 언제 해봤어?
애기 때.
애기 때 해봤어?
네.
아, 그랬어? 무슨 색 무슨 색 초콜릿이 있지?
보는 거꾸리.
그리고 또 뭐가 있지?
엄마, 사진 좀.
잠깐만.
맞아, 그렇게 하는 거 맞아.
맞아, 맞아.
서우 그렇게 하는 거 맞아.
너 어떻게 알았어? 같이 시작하자, 김서우.
같이 해, 김서우.
내 폰 봐봐.
너 뭐 하냐고, 서우.
<laughs> 둘 다 똑같거든? 그래도 아직도 많이 남았어.
엄마,
응.
봐봐.
멋지다.
아직 토했다?
서가 good morning.
Good morning.
<laughs>
저희는 사과를 먹게 됩니다. <laughs> 저희는 사과를 먹게 됩니다.
먹게 됩니다.
응. 먹게 됩니다.
사과를 먹고 있어요.
사과를 먹고 있어요. 왜 사과 책 정리 안 해놨죠?
그래, 엄마가 어제 테이블 위에 책 정리하세요 했는데 안 하고 잤지.
응.
자기 전에 서우 거는 서우가 다 정리하고 자는 거야. 알았어?
학교 엄마, 타올 이거는 타오가 혼자 하면 힘들어.
응. 응. 왜 힘들어? 그러면 힘들지 않을 정도로만 어질러야지. 너 지금 책이 몇 개야? 한번 세봐.
하나?
잘 입었네. <laughs>
어린이집 갔다 왔어요.
아. <laughs> 오, 이거 먹는 거 보여줄게?
응.
이게 뭔데?
소세지.
소세지 맛있나요?
네.
<laughs> 너
엄마 옷 오니까 예쁘지? 애기.
웃으니까 예뻐?
어.
응.
아니, 애기. 애기.
에디가 예쁘다고 엄마가 예쁘다고.
애기가.
엄마는?
엄마는 예쁘지.
엄마는 예뻐?
응? 서우가 고른 거잖아, 그지? 뭐예요, 그거?
고양이.
고양이. <laughs> 서우가 고른 고양이잖아. 마음에 들어? 응? 뭐예?
이거 뭐야, 눈에 보여.
보여주려고요? 잘 보인다. 왜? 어두워졌다.
내려갔다.
아.